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은 레몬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상큼한 맛으로 유명한 레몬. 하지만 여러분, 레몬과 상극인 음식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레몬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탑쓰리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레몬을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혈관도 뻥 뚫리고 신장 건강도 지킬 수 있는 레몬의 비밀 모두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자, 그럼 이제 레몬과 상극인 음식 탑쓰리에 대해 알아볼까요? 여러분, 레몬은 상큼하고 맛있지만 특정 음식과 함께 먹으면 그 효능이 떨어지거나 오히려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그럼 첫 번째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우유와 레몬. 레몬과 우유는 절대 함께 드시면 안 돼요. 왜냐면 레몬의 산성 성분이 우유의 단백질과 결합해서 응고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응고된 우유는 소화가 잘 안 되고 속이 불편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레몬을 우유와 함께 드시면 속이 부글부글하거나 체한 느낌이 들 수 있답니다. 우유와 레몬, 이 두 가지는 따로따로 드시는 게 훨씬 건강에 좋아요. 두 번째, 약과 레몬. 레몬은 산성이 강한 과일이에요. 그래서 약과 함께 먹으면 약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 특히 혈압약이나 소화제 같은 약은 레몬의 산 성분과 만나면 약효가 제대로 발휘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약을 드실 때는 레몬을 피하고 약이 잘 작용할 수 있도록 물이나 다른 음료와 함께 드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 달걀과 레몬. 마지막으로 달걀과 레몬이 상극인 음식이에요. 레몬의 산 성분이 달걀의 단백질과 결합하면 소화가 어려워지거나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어요. 달걀과 레몬은 둘 다 건강에 좋은 음식이지만 함께 먹으면 소화가 잘 되지 않으니 이 두 음식은 분리해서 드시는 것이 좋답니다. 이렇게 레몬과 상극인 음식들을 잘 피하면 레몬의 건강 효과를 최대로 누릴 수 있답니다. 상큼한 레몬, 맛있게 드시되 다른 음식들과 조합할 때는 꼭 주의해 주세요.
자, 이제 레몬과 함께 먹으면 혈관이 뻥 뚫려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레몬은 비타민 C가 풍부해 혈액순환에 좋고 혈관을 건강하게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는데요. 이 레몬과 함께 먹으면 더욱 효과적인 음식들이 있어요. 첫 번째, 올리브유. 레몬과 올리브유는 정말 환상의 궁합이에요. 올리브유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서 혈관 건강을 돕고 레몬은 그 안에 비타민 C로 혈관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함께 먹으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도와줘요. 이렇게 올리브유와 레몬을 샐러드나 드레싱으로 만들어 먹으면 혈관 건강뿐만 아니라 피부 미용에도 좋아요. 두 번째, 마늘. 마늘은 예부터 혈액순환과 심혈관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죠. 마늘에 포함된 알리신 성분은 혈압을 낮추고 혈액 흐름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여기에 레몬을 더하면 두 배 효과. 레몬의 비타민 C가 마늘의 효과를 더 돋보이게 해줍니다. 마늘과 레몬을 섞은 음료를 만들어 마시면 혈관이 뻥 뚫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시도해 보세요. 세 번째, 생강. 레몬과 생강의 조합도 아주 좋은데요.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몸속 노폐물이 잘 배출되고 혈관이 깨끗하게 정리되는 효과가 있어요. 생강차에 레몬을 더하거나 레몬즙을 짜서 생강과 함께 섞어 먹으면 더욱 건강에 좋아요. 네 번째, 꿀. 레몬과 꿀의 궁합도 아주 좋아요. 꿀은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고 면역력을 높여줘요. 거기에 레몬의 비타민 C가 더해지면 혈액순환은 물론 염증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이에요. 따뜻한 물에 레몬과 꿀을 섞어 마시면 몸속 독소도 빠져나가고 혈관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이렇게 레몬을 잘 활용하면 혈관 건강은 물론 면역력도 챙기고 피부 미용까지. 레몬을 사랑하는 여러분, 앞으로 더 건강한 몸을 위해 이런 음식들을 함께 먹어보세요. 아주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니까요. 자, 이제 레몬과 함께 먹으면 신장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볼게요. 레몬은 비타민 C가 풍부하고 몸속의 독소 배출을 도와주기 때문에 신장 건강에 굉장히 좋은 음식인데요. 이 레몬과 함께 먹으면 신장을 더 건강하게 지킬 수 있는 음식들이 있어요. 첫 번째, 수박.
여름철에 특히 맛있는 수박은 레몬과 함께 먹으면 신장 건강에 아주 좋아요. 수박은 수분이 풍부하고 이뇨 작용을 도와주기 때문에 독소 배출을 촉진해줘요. 레몬을 더하면 비타민 C가 신장의 염증 완화에 도움을 주고 수박의 수분이 신장 기능을 더욱 강화시켜요. 수박에 레몬즙을 짜서 시원하게 먹으면 정말 맛있고 건강에 좋은 간식이 될 거예요. 두 번째, 샐러리. 샐러리는 신장 건강에 아주 중요한 음식이에요. 이 채소에는 항염증 성분이 풍부하고 이뇨작용을 도와 신장의 기능을 강화시켜줍니다. 여기에 레몬을 더하면 비타민 C가 샐러리의 항염증 효과를 배가시켜서 신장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요. 샐러리와 레몬을 넣은 샐러드를 만들어 먹거나 샐러리 주스에 레몬즙을 추가해서 마시면 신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세 번째, 파슬리. 파슬리는 신장 건강에 좋은 항산화 성분과 이뇨 작용을 도와주는 성분이 많아요. 레몬과 함께 먹으면 파슬리의 해독 기능과 레몬의 비타민 C가 결합되어 신장 기능을 더욱 강화시켜줍니다. 파슬리를 다져서 레몬즙과 함께 차로 마시거나 샐러드에 넣어서 함께 먹으면 아주 좋은 신장 건강 관리가 될 거예요. 네 번째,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항산화제가 풍부하고 신장에 축적된 염증을 줄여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이 블루베리와 레몬을 함께 먹으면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과 레몬의 해독 효과가 맞물려서 신장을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줘요. 블루베리와 레몬을 섞어서 맛있는 스무디나 주스를 만들어 먹으면 신장 건강을 지키는데 아주 좋답니다. 이렇게 레몬과 잘 어울리는 음식들을 함께 먹으면 신장 건강을 더욱 튼튼하게 지킬 수 있어요. 간단한 재료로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시도해 보세요. 여러분의 신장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제 레몬의 효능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레몬은 정말 신기한 과일이에요. 작은 크기지만 건강에 아주 많은 이점을 가져다 주는답니다. 그럼 레몬이 우리 건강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하나씩 알아볼까요? 첫 번째, 면역력 강화. 레몬에는 비타민 C가 아주 풍부해요. 이 비타민 C는 우리 면역력을 키워주는 중요한 영양소랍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감기가 유행하는 시기에는 레몬을 자주 섭취하면 감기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레몬차나 레몬즙을 따뜻하게 마시면 비타민 C가 몸속에 흡수되어 면역력이 쑥쑥 올라간답니다. 두 번째, 해독작용. 레몬은 해독작용에도 뛰어나요. 우리가 음식을 먹고 나면 몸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해야 하는데 레몬이 그 역할을 톡톡히 해줘요. 레몬은 간의 해독작용을 돕고 소화도 잘 되게 만들어줘서 속이 더 편안해진답니다. 레몬물 한 잔이면 몸속 노폐물을 쫙 배출할 수 있어요. 세 번째, 피부 미용. 레몬에 들어있는 비타민 C는 콜라겐 생성을 돕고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주름 예방에도 효과적이고 피부에 광채를 더해준답니다. 레몬을 물에 타서 마시면 피부도 더욱 맑고 투명해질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피부염이나 트러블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답니다. 네 번째, 혈액순환 촉진. 레몬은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효과도 있어요. 특히 혈관에 좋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그래서 레몬을 자주 먹으면 혈액 흐름이 원활하게 되고 더 건강한 심장을 유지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소화 개선. 레몬은 소화에도 아주 좋은 친구랍니다. 위액의 분비를 도와주고 소화불량이나 속쓰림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레몬차를 한 잔 마시면 속이 편안해지고 소화가 잘 될 거예요. 여섯 번째, 체중 관리. 레몬은 체중 관리에도 큰 도움이 돼요. 레몬물을 마시면 배고픔을 덜 느끼게 하고 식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또 지방 연소를 촉진시켜 체중을 관리하는 데도 효과적이랍니다. 이렇게 레몬은 우리 몸에 정말 많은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 작은 과일 하나가 이렇게 많은 일을 해주니 정말 대단하죠? 매일 한 조각씩 레몬을 섭취하면서 건강을 지켜보세요. 여러분의 면역력, 피부, 소화, 체중 관리 모두 챙길 수 있답니다. 자, 오늘도 유익한 정보가 가득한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레몬을 어떻게 먹을지, 어떤 효능이 있는지 잘 알게 되셨죠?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레몬을 꼭 챙겨보세요. 영상에 나온 내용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 그리고 영상에 나왔던 과학적인 출처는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